묘법연화경 열애 수량 품제 십육 아실송불일의 무량무변 백천만억 나유타고 자적불내 소경제겁소 무량 백천만억지하 승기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나무묘법연화경. 우리 불종님들 현세안원 후생선처 기원드립니다. 지난 강연에서 어, 그렇게 백이십 살 된 브라만 노인에게 부처님이 순간적인 선정삼매로 본인의 삼십이 상을 확인시켜 주셨어요. 어, 그러면은 부처님은 어떻게 자신이 사바세계에 출현하기 육백 년에서 천오백 년 베다 경전이 성립된 게 부처님 출현 이전, 기원 전 보통 육백 년에서 천오백 년 전에 쓰여진 경전이에요. 베다 경전이. 그러면은 본인 출현 훨씬 이전에 쓰여진 이 베다 경전의 내용을 어떻게 통달했을까? 베다 경전은요, 제석천, 베다 경전에 그 절대신이라고 하는 브라흐마, 인드라, 시바 등 그네들의 성령을 바탕으로 쓰여진 경전이다. 아무튼 부처님께서는 탄생 이전부터 이 베다 경전에 통달을 해가지고 삼십이 상을 갖추고 탄생 출현을 하셨어요. 굉장히 묘한 일이에요. 그런데 이에 대한 해답이 바로 묘법연화경 제십육 열애 수량품에 거성이 좀 전에 독송했듯이 설법으로 그러하게 명시가 되어 있어요. 자, 그러면은 오부 니까야의 그 설법 경전의 내용하고 대승경전 후기에 묘법연화경의 내용하고 정확히 매치가 되고 일맥상통한다. 그래서 거성은 묘법연화경의 이 설법은 진실경이다. 혹자가 주장하는 불비설이 아니다. 정확한 불설이다라고 강변을 드리는 거예요. 이게 바로 정확한 우리 대승경전 묘법연화경의 실상이고 실체다라고 거성은 강변을 드립니다. 자, 그리하여 사립을 안 한 마가섭 등 쟁쟁한 불제자들이 석존에게 궁금해서 물어봐요. 아, 세존이시여, 세존은 어찌 알고 어떻게 아시고 이 베다 경전에 삼십이 상을 구현하면은 이 브라만들이 인정을 해준다, 존중을 해준다, 경배를 해준다, 이러한 실체를 어찌 아셨습니까? 하고 묻더라는 얘기야. 그때 세존께서 씩 하고 미소를 지으시면서 하시는 말씀이, 제자들이여, 허우대가 좋으면은 육십 퍼센트 이상은 먹고 가느니라. 이 내용이 어떤 내용이냐면은, 이건 이제 오부 니까야 초기 경전에 나오는 내용이에요. 제자들이 물어요. 이 많은 제자 신도들이 부처님의 어떤 면을 보고 이렇게 제자로서 귀의하게 되었습니까? 라고 물어봤을 때 세존께서 이렇게 말씀하시죠. 나의 삼십이 상 허우대니라. 이 내용이 오부 니까야 경전 중에 이렇게 명시가 돼 있어요. 자, 그러면은 우리가 인생을 살아나가면서 내 자신을 가꾸고 그리고 내 자신을 돋보이게 하는 노력은 필수적이다. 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는 심오한 생각을 한번 해봐야 돼요. 자, 그래서 거성이 우리 불조님들에게 드리는 말씀은, 부처님의 출현은 우연이 아니고 필연이었다. 부처님의 출현은 철저하게 준비가 되어 있었고, 그리고 석가모니 세존의 일대기는 계획되고 기획되어 있었다, 준비되어 있었다라고 강변을 드리는 바입니다. 아, 얼마나 멋진 내용이에요. 저는 이 대목을 보면서, 그리고 우리 묘법연화경에 이렇게 대입을 해 가지고 이렇게 해석을 하면서 참 절묘하다, 이게 바로 묘법이 아닌가 하는 그 감동과 우리 묘법연화경에 대한 확신을 가지게 되었어요. 이게 바로 우리 경의 진실입니다. 아, 묘법연화경.